좋아요 공짜, 구독 공짜입니다. 아이, 놓자마자 나온 거야? 오늘 조짐이 좋아. 사리물때인데. 그래, 바로 넣어보자. 오! 쿡쿡이에요! 두 마리째입니다. 시작하자마자 벌써 두 마리예요. 아홉 시까지 입질도 없더니 이게 웬일입니까? 해가 조금 나오니까 입질이 살아나네요. 아쉬운 대로 우럭이에요. 가라! 분위기 좋구나. 이대로 한번 가보자. 응? 뭐야? 형! 아, 뭐하고 있어? 채비하다 그러다 끝나. 훅 가! 나 쿡쿡이다. 봐. 작지만 폼이라도, 나 지금 뭔지는 알겠는데 폼이라도 잡아보자. 그렇지! 그냥 세 마리 히트예요. 형! 나 좀 봐봐. 벌써 세 마리야. 형 못 잡았다고 나 보지도 않는 거야? 올라, 어, 온다, 온다, 온다. 우짜, 어디 해보자. 야, 올리기도 민망하다. 사리에 저온, 저온이야. 그래서 생선이 움직이질 않아. 이, 이해해줘. 뭐 이런 거는 그냥 저 멀리 던져줄게. 어, 형 봐봐. 낚시는 고요 속의 입질이라고 조용할 때, 이럴 때 입질이 온다. 어떻게 오냐면 하나, 둘, 뭐야? 네 마리예요. 우와, 이거 훅 들어가는데? 너무 갑자기 들어왔어. 준비할 틈을 줘야지. 우찌, 다 왔어. 오, 오니 이거 아무래도 감이 좋아. 그렇지. 다 왔다, 다 왔다. 한번 보자, 보자. 뭔가 우리 형 뭔가 보자. 우짜! 애태우지 말고 빨리 올라와라. 어디? 우짜! 야, 현재까지는 배 전체에서 장원이야. 구독자님들 사리 물때 많이 잡으시라고 어서 인사드려라. 크다! 커! 이해해주세요. 상황이 그래. 예, 예. 물이 빠르고 탁하다 보니까 빨간색, 빨간색에서 잘 먹힙니다. 네, 참고하세요. 저는 항상 여러분 편이에요.
물이 좀 죽었을 때 이때 잡아줘야 돼. 네. 아이, 근데 이 형은 맨날 어디 간 거야? 여밭은 내 밭이야. 제 십팔 번 아닙니까? 쿡쿡이에요! 바로 오잖아요. 벌써 다섯 마리라니까요. 제가 선두예요. 날이 추우니까 입질이 약해. 자라요. 건드려보는 애들도 굉장히 많습니다. 우짜, 어디 보자. 자, 손맛이 좋았으니까 어디 한번 보자. 야, 얼마나 큰가. 길린다! <laughs> 열쇠고리를 누가 바다에다 버렸네. 또 왔어요! 여섯 마리입니다. 이 정도면 관상어 아니야? 어항에다 넣어야겠어. 자, 여러분 보세요. 이제 배 타면 저를 알아봐 주시고 팬이라면서 이런 거 다 먹을 거 주신다니까. 팬이라고. 야, 선물까지 주셔서 감사합니다. 팬 여러분 감사합니다. 열심히 할게요. 선물도 받았으니 어우, 슬슬 시동 좀 걸어보겠습니다. 근데 이 형 하루 종일 채비하고 밑걸리고 도대체 해가 떴으니 그 방법을 써야겠군요. 헛! 왔다! 왔다 왔다! 일곱 마리째입니다. 이야, 묵직하구나. 오늘 잡은 거 중에 제일, 제일, 그래! 오늘 장원이 바뀌었다니까. 무게가 틀려. 으쌰, 거의 다 왔다. 한번 보자. 야, 이거 치는 거 보세요. 한번. 낚싯대 푹푹 들어간다. 그렇죠. 다 왔다. 한번 보자. 으, 으, 하나. 으쌰. 다 왔어. 으쌰. <laughs> 야, 오늘 손맛 못 보고 가는 줄 알았어요. 아, 선장님, 오늘의 장원 촬영 오셨구나. 선장님 하루 종일 조황이 안 좋아서 걱정이 많으셨는데 이제 좀 웃으시네. <laughs> 선장님, 스마일. 여러분들, 사리 때 이 영상 보시고 대박 났어요. 여러분들은 할 수 있습니다. 아이, 갈 때 저 형 몇 마리 주고 가야 하나. 야, 미안하네. 마음에 걸려.
쿡쿡이다! 또 왔어요. 여덟 마리입니다. 폭풍 입질이에요. 오전의 스트레스는 싹! 입질이 시원했어요. <laughs> 와, 이놈 치고 들어가는 거 보세요. 낚싯대가 휘청휘청합니다. 배가 휘청하는 겁니다. 어, 자어지가 다 왔어. 한번 봅시다. 우리 얼마나 큰지 한번 기대가 되네요. 야, 어디 보자. 오, 휘청휘청하다. 어? 사이즈 좋은 놀래미가 올라왔군요. 놀래미는 이때가 정말 맛있어요. 와, 사이즈 좀 보세요. 통통합니다. 얘도 빨간색을 좋아하네. 또 놀래미예요. 또 왔구나. 아무거나 와라. 다 잡아주마. 아이, 바닥이 이게 자세가, 오! 방심하면 훅훅 들어오냐. 천천히 와라. 열 마리째예요. 릴링은 천천히 템포를 유지해주세요. <laughs> 거의 다 왔습니다. 형, 그만 봐. 미안하잖아. 뭐 나만 이러고 싶은 게 아니야. 얘들이 너무 붙어. 으짜! 우럭이에요. 사이즈도 준수합니다. 또! <laughs> 쉴 새 없이 오는구나. 열한 마리째입니다. 아, 형 자꾸 뒤에서 왜 왔다 갔다 해. 나 진짜 마음 아파. <laughs> 우럭이에요. 기분이 좋구나. 구독자님한테 자세 잡고 일단 어, 사이즈 좋으니까 넌 인사드려야 돼. 음. 수온이 좀 올라가더니 입질이 확실해졌습니다. 구독자님들 기만하가세요. 또 왔어요. <laughs> 어묵, 어묵 미끼, 어묵 미끼. 그때 소개했던 어묵 계속 잡아요. 어묵이 죽이는구나. 야, 서있질 못하겠네. 쿡쿡이에요. <laughs> 열세 마리입니다. 형 또 채비해? 아, 마음 아프다. 열넷이에요. 내 나이가 열넷이 아니고요. 생선이 열넷이라. 바늘?
어, 미끄러우니까 손 좀 닦고 하자. 낚싯대가 빠질 것 같아. 응, 그렇지. 깨끗이 한번 닦고. 자. 아이, 본격적으로 한번 해볼까. 에에에! 형, 형! 그러다 이빨 나가. 나이를 생각해야지. 가위. 아이고, 고맙습니다. <laughs> 형, 줄 없으면 진작 말하지 그랬어요. 나 줄 많아. 내 거 주면 되지 뭐, 옆에서. 그래, 돕고 살아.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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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 아, 쓰던 거구나. 아, 쓰던 걸 줄 순 없지. 아, 이거 어디 있더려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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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형, 여기 새 거야, 새 거. 내가 지금 쓰는 거 많이 잡히는 거. 형, 이걸로 해봐. 응. 시간은 얼마 안 남았는데 대박 나야 돼. 힘, 힘내고. 형, 어깨 피고 사내가, 어? 잡았어? 잡았어? 지금 뭐 바로 주자마자 바늘 박. 여태 한 마리 못 잡아 못 잡다가 이거 바늘 줬다고 잡는 게 말이 돼? 어? 또 잡았어? 여기, 아니, 뭐, 나도 오긴 왔는데, 어, 형, 설마 또 왔어? 옆조사님은 그 이후로 십여 마리를 잡았고 오늘의 조과입니다. 사리치곤 풍성해요. 히트가이는 바늘을 건넨 뒤 한 마리도 잡지 못했다. 형, 같이 가. 이쪽으로 가든가. 좋아요, 구독 부탁합니다. 히트가이였습니다.